일. 관계대명사. 우리 관계대명사가 뭐야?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다라고 보면 되거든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다. 자, 그래서 우리 예문 한번 보고 가자. I saw the horror, horror movie. 이거 보자. 나는 뭐다? 나는 뭘 봤다? 그 공포 영화를 보았다. 나는 그 공포 영화를 봤다. 근데 그 영화를 누가 추천해 주었어? 어제 너가 추천해 주었잖아. 그죠? 그러면 어제 너가 추천해 준 영화를 봤어. 자, 공통분모가 뭐야? 공통분모. The horror movie랑 또 여기서 공통이 뭡니까? 그렇지. It. 맞지? 똑같잖아. It이 뭐야? 그 공포 영화잖아. 그러면 자, 어떻게 하느냐? 문장 두 개를 연결할 수 있잖아. 너가 어제 추천해 준 그 공포 영화가 되겠죠. <coughs> 되겠죠? 우리 첫 번째 단계는 뭘 하느냐 하면 일단은 일단은 뭐다? 얘가 사람인지 사물인지 보는 거야. It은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죠. 그러면 사물이니까 뭐 요거 중에 오겠네? 맞죠? 그리고 얘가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얘가 주어 역할에 목적어 역할에 아니면 소유격이야. 누구누구의 소유격이야. 주어 역할이야? 목적어 역할이에요? 너는 그것을 추천했다. 그것을이니까 뭐다? 목적어죠. 자, 그러면 이제 봐봐. 표에서 본다. 사람, 사물이나 동물 나타내고 무슨 격? 목적격이니까 뭘 쓰면 돼? which 쓰면 돼. 마지막 단계는 위치를 정해주면 돼. 첫 번째 공통분모 바로 다음에 뒤에 문장을 끼워주면 돼요. 되겠죠? 그러면 볼게. I saw the horror movie that you recommended. 요거를 그대로 that으로 바꿨으니까 빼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전에 지금 which라면서요. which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that도 쓸 수 있거든. 그래서 which 대신에 that을 썼고 본드 붙이는 방법 알겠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요것도 한번 연습해 보자. I'd like to meet someone. 나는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 그 사람 나를 잘 이용, 이해해줘. 두 문장이 뭔데요? 두 문장이. 두 문장은 이래. 여기다 써볼게. I'd like, I'd like to meet someone. 나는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 요 문장이랑 또 남자라고 할게. He understands Me well 이렇게 되겠죠.
네.
그 사람은 나를 잘 이해해줘. 그럼 공통분모가 뭐야? 여기에는 someone, 여기에는 누구? He 맞나?
네.
그러면 그대로 적용. 자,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람.
사람. 주어로 쓰였어. 소유격이야. 주어, 목적어, 소유격 중에 뭡니까?
주어요.
주어로 쓰였죠? 그러면 사람이고 주어로 쓰였어. 그러면 뭐가 와야 돼?
대시.
어, who 또는 that이 오겠죠. 근데 which는 someone 바로
뒤에요.
뒤에 여기 오면 되겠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만드는 방법은 다음 조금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점은 이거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알겠죠? 사람을 나타낼 때 who, whose, whom. 사물일 때는 which, whose, which. 자, who는 that으로, 목적격도 that으로, 사물도 with that, 목적격도 that. 근데 whose는 이거 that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뭘 써야 된다? 그대로 whose밖에 없다.
근데 who랑 whom이랑 차이가 뭐예요?
음. 음. 요거는 원래 목적어는 whom 맞는데 이거를 who로도 쓸 수 있다. 원래는 목적격이니까 whom인데 who로도 쓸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나중에 배우겠지만 선행사를 포함하는 것은 what 이렇게 되죠. 뭐뭐 하는 것, what. 알겠죠? 자, 요거는 그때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보고 밑에 예문 있으니까. 자, 그리고 요거 중요하다. 자, 선행사가 사람이면 이렇게 쓰고 사물이면 이렇게 쓰는데 사람이랑 사물이랑 합쳐진 건 어떻게 되나? 그와 그의 강아지 이런 식으로 선행사가. 그럼 어떻게 쓴다? 고민할 필요 없이 뭘 쓰면 된다? That 쓰면 된다. Who를 쓸지 which를 쓸지 고민하지 말고 그냥 that 써라 이거죠. 선행사에 사람 플러스 사물, 사람 플러스 동물, 자, 그렇지, 이런 거. 사람 플러스 사람, 아, 사물, 사람 플러스 동물 또는 최상급, 최상급, 자, 이런 것들. The only, the very, the very는 무슨 뜻? 바로 그란 뜻. 또는 all, every, 뭐뭐 thing 이렇게 되면 보통 뭘 쓴다? 관계대명사. 이런 게 오면 who나 which 대신 뭘 쓴다? that을 쓴다. 그래서 it was the very, 그것은 자 바로 그 콘서트였어. 콘서트였어. 내가 가고 싶었던 것은 바로 그 콘서트였어. 이렇게 되는 거야. 선행사가 누굽니까? The very concert죠. 바로 그. 근데 the very가 나왔으니까 어떻게 해주라? The very가 나왔으니까 얘를 which 쓰지 않고 뭘 쓴다?
That을 쓴다 이거지. 되겠죠? 오케이. 어, 자, 이것도 자, he is the only man. 유일한 사람이다. 자, 이거 뭐다? Who 쓴다, that 쓴다. The only가 나왔기 때문에 that 쓴다, 이거지. Who 안 쓰고 that 쓴다, 그지? 자, she wants to meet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되겠나? 그녀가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 유일한, 그녀가 만나고 싶어하는, 자, 유일한 사람이다, 그가. 알겠죠? 그래서 요거를 who 대신에 뭘 쓴다? That 썼다, 이 말이에요. 오케이. 자, 이제 밑에 한번 봅시다. 음, 주격관계 대명사부터 볼게요. 음. 자, 주격관계 대명사. 주어 역할을 한다는 거지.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둘, 둘 다 뭐로 바꿀 수 있다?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인데요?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 이거 두 문장으로 하면 뭐야? I like a man. 나는 사람을 좋아하고 남자라고 할게. He has a sense of humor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공통분모가 뭐다? 공통분모가 a man이랑 또 he가 되겠죠. 근데 he가 주어로 쓰였어? 목적어로 쓰였어? 주어, 사람이고 주어제. 그러니까 이건 뭘로 바꿨다? Who로 연결한 거예요. which는 여기 들어가면 되니까, 그지? 오케이. 그래서 I like a man who ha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때 a man이 뭐라고 한다? 우리 a man을 선행사라고 합니다. 공통분모가 되는 거. 그죠? 이거 have야 has야 얘들아? Have야 has야? 왜 has일까? Have가 아니고. 얘의 주어는 얘잖아. 얘는 선행사가 뭔데? A man이지. 단수야 복수야? 그래서 have가 아니라 has가 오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우리 독해할 때 많이 하잖아. 나는 사람을 좋아하는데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 자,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주어 역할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고 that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Look at the girl. 소녀를 봐라. 어떤 소녀? Who is wearing a cap. 모자를 쓰고 있는 소녀가 되겠죠. 그래서 얘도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고 바로 동사가 나옵니다. 자, 선행사가 girl인데 선행사가 the girl이기 때문에 is야 are야? A girl이니까 is예요, are이에요? Is. 요거 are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그는 안다, 온라인 가게를 한다. 어떤 온라인 가게인데? Which 자, rents 스노우보드 장비를 빌려주는 가게죠. 이렇게 꾸며주자. 그리고 an online shop이 선행사죠. 선행사가 사람, 사물. 사물이니까 which. Which 대신에 뭐 쓸 수 있다? That 쓸 수 있다. 자, 동사 어, on, an online shop이 주어, 이제 선행사니까 rent야, rent야? 츠, 삼인칭 단수니까 이것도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어요? 그 다음 자, 소유격을 좀 많이 헷갈려 하더라고. 소유격 특별히 좀 잘 보자. Whose인데 사람, 사물 따지지 말고 whose입니다. 사실 요거를 우리가 안 하고 갔는데 이 사물일 때는 이것도 자, 요거 하나 적어주고 가자. Of which도 돼요. Of which. 사물일 때는 of which도 됩니다. 하나 적어두고 가죠. 근데 우리는 똑같다라고 볼게요. 그냥 사람이나 사물이나 소유격은 전부 다 whose가 온다. 볼게. 앤디는 소년이야. 어떤 소년? 그 소년의 목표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문장을 나눠볼게. Andy is a boy야. 자, 그리고 his, his goal. 그의 목표는 is to be blah blah. 되겠나? 공통분모 뭐고? A boy랑 여기는 his. His가 뭐야? 소유격 맞아요? 그러니까 뭐가 왔어요? Whose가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a boy를 선행사로 받아줍니다. A boy 선행사, whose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 소관대다. <laughs> 특이한 점은 소관대 다음에는 바로 이 명사가 나와야 돼요. 누구누구의니까. 그 사람의 목표니까. 알겠죠? 버튼을, 아, 자, pass me the book. 책을 나에게 전달해줘. 어떤 책? 그 책의 커버가 빨강색. 즉, 표지가 빨강색인 그 책을 나에게 넘겨줘. 이렇게 되겠죠. 요거 소유격이니까 뭐야? 소관대니까 뒤에 뭐가 나왔다? 커버 명사가 나왔어.
되겠습니까? 한 개 더. 나는 친구가 있어. 어떤 친구인데? 그 친구의 이름이 뭔데? The same as. 똑같아. 뭐랑? 나의 이름이랑. 나는 이름이 나하고 똑같은 친구가 있다. 이 말이야. 나는 친구가 있다. 근데 그 친구의 그 친구의 이름은 자, 소유격 관계 대명사고 뒤에 명사의 구조가 나오고 이 합쳐서 뭐가 된다? 주어가 되는 거야. 동사 is. 그 아이의 그 친구의 이름은 나와 똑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은 우리 목적격입니다. 목적격. 목적격. 줄여야 되겠네. 자, 목적격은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는 건데, 자, 보자. The woman who, whom that you saw wasn't my teacher. 자, 그러면 요거 두 문장으로 나누면 the woman 자, wasn't my teacher. 그 여자는 우리 선생님이 아니었어. 너가 보았어. 그녀를. 자, 공통분모 뭐야? 공통적으로 쓰인 게 the woman. 여기는 her 맞죠? 그러면 일단 which는 어디 끼워 넣어야 돼? 여기 뒤에 끼워 넣어야 되고. 그러니까 중간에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어디까지? 여기 이렇게 중간에 끼워 들어간 이유가 바로 여기에 넣어야 되니까. 자, 그리고 요거는 뭐야? 사람이고 주격, 목적격. 목적격이죠? 그녀를이니까. 그래서 who 되는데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 who도 되고 또 뭐도 된다? whom도 된다 했지? 또 뭐도 된다? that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who, whom, that 이렇게 쓴 거야. 알겠죠? 그래서 the woman이 여기서 선행사가 되고 선행사가 되고 요거는 뭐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고. 그래서 뒤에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다음에 you saw 주어 동사의 구조가 나오겠지. 그래서 큰 주어 봐봐. 이 the woman이 큰 주어야. 큰 주어고 큰 동사는 wasn't. 작은 주어, 작은 동사. 자, 전체적으로는 그 여자는 우리 선생님 아니었어. 어떤 여자? 너가 어, 너가 봤던 그 여자. 이렇게 되겠어요? 밑에 관계 더. 나는 잃어버렸어. 그 패션 잡지를. 어떤? 너가 나에게 빌려줬던 잡지지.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또 magazine을 꾸며주고. Magazine은 뭐다? 패션 magazine은 선행사고. 자, 주어 나한테 빌려줬다. 얘는 뭐다? 목적어 역할하는 목관대가 되겠네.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네. 그죠? 근데 사물이니까 which인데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준비야. 그래서 that 되겠죠? 사람을 나타낼 때 who나 whom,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있다. 그 다음 나는 잊어버렸어. to니까 앞으로의 일이네. 그 책을 반납해야 되는 것을 잊어버렸어. 어떤 책인데? 어떤 책? 내가 도서관에서 빌렸던 책이야. 그래서 요건 요렇게 꾸며주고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what. 요거는 사실 아까 전에 우리 여기서 보자고 한 거거든. 자, 잘 봐. 팀은 그 아이를 화재에서 구출했습니다. 구조했습니다. What he did was brave. 자, 뭡니까? 그가 행했던 것은 용감한 것이었어. 그럼 요거는 what은 뭐다? 어, 요겁니다. What은 풀었으면 뭐다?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이렇게 씁니다. 자, 그래서 the things that을 the thing, the thing which를 what으로 바꿔버렸어. 그러니까 얘, 얘 앞에는 선행사 오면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이 the thing이라는 원래 이 the thing이 선행사거든. 다시 보면 조금 분석해보면 the thing이 선행사고 얘는 뭔데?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잖아. 그런데 선행사를 없애버리고 얘를 뭐로 만들었어? 뭐로 만들었다? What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what 앞에 선행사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즉, the thing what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가 하나의 what이 된 거야. 그럼 이것도 내가 진짜로 필요한 것은 지금 right now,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뭐다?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은 뭐다? 조언이다. 그러면 what은 뭐로 쓰였다? The thing which로 쓰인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리고 이거 전체가 주어가 됐으니까 동사는 당연히 복수가 아니라 단수로 is로 받아줍니다. 오케이, 정리해보자.